알찬 생활, 굳은 신념. 하루의 시작은 아침이요. 한 달의 시작은 초하루이며 일 년의 시작은 일월이다. 하루는 한 달로, 한 달은 한 해로, 한 해는 일생으로 연결되어 있으니 어느 하루라도 소홀히 지나쳐 보낼 수 없는 것이다. 즉, 하루를 헛되이 보낸다면 일생 가운데 하루라는 틈이 생긴 것이며 한 달이나 일 년의 헛됨은 일생 중 엄청난 공백을 이루어서 설사 백 년을 살더라도 헛됨이 많은 인생을 살았다면 그는 보람있는 참된 삶을 살았다고 할 수 없다. 이처럼 하루는 일생을 살아가는 중에서도 매우 중요한 이음때가 되므로 하루하루를 알차고 단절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삶의 원천인 굳은 신념을 가져야 할 것이다. 역사 속에 살아있는 성인과 인생을 성공으로 이끈 사람들을 보라. 신념 없이 살았던 사람이 있었는가? 신념이 없는 자가 무엇에 의지해 살겠는가? 신념은 건축의 터 다짐과 같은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장단기 설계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간다. 그러나 신념이 없으면 설계된 인생의 자기 목적은 절대로 성취할 수 없다. 부처님은 화엄경에서 믿음은 도의 근원이요 공덕의 어머니다 라고 하셨다. 즉 스스로 살 수 있다는 주체의식의 자신과 동료와 선후배의 도움 내지는 스승이나 부모의 경험에 의해 제공되어지는 지혜의 신뢰와 만인의 스승이며 인생의 참된 의지처가 되어주는 성인을 믿는 신앙에서 스스로 판단되는 신념을 갖고 자기의 삶을 경영해 보라.
그러면 인생을 인간답게 사는 참된 윤리와 도덕의 근원은 믿음에 있고 사업의 성공이나 학업의 성취 내지는 보람있는 일생의 과업도 믿음이 원동력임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신념 무적이다. 참으로 신념이 굳은 사람 앞에는 성취되지 않는 것이 없다. 그러므로 신념 앞에는 적이란 있을 수 없으며 어떤 어려움이 나타나더라도 신념의 완전무장은 능히 그를 물리치고 뜻하는 바에 목적을 반드시 이루어내고 말 것이다. 고통스러운 사바세계라고는 하지만 자신을 갖고 서로 신뢰하면서 성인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자기의 무한한 능력을 개발하여 신념으로 삼는다면 항상 즐거울 것이다. 인과를 생각하는 생활. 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 인과응보는 종횡무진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주고받고 가고 오는 모든 관련된 일에는 어느 곳, 어느 때, 어느 일에나 인과관계가 따르고 있으며 또 모든 일들이 이로써 결정되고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과관계를 떠나서는 살 수 없다. 인과를 모르면 남을 원망하게 되며 자기의 외적인 것에만 치중하여 인과 작업의 본체인 자기를 알지 못하므로 악업을 저지르게 된다. 그로 인해 괴로움의 늪에서 허우적거리면서도 스스로를 뉘우치지 못하고 무명의 굴레에서 자기의 외적인 것만을 탓하게 된다. 부처님께서는 보살영락본업경에 이런 말씀을 하셨다. 소위 인과란 무엇인가? 우리가 짓는 선악을 인이라 하고 그것 때문에 받는 고락을 과라고 부른다.
과의 근거를 이루는 것을 인이라고 하고 인의, 인을 근거로 하여 일어나는 것을 과라고 한다. 이같이 근거와 일어나는 것이 서로 의존해 있는 것을 한데 묶어 인과라고 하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선악의 업연에 따라 고락의 과보가 있다는 것이다. 또 열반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선악의 보는 그림자가 형태를 따르는 것과 같아. 그리하여 삼세의 인과가 휘돌아 없어지는 일이 없으니 이 생을 헛되이 보낸다면 후회해도 소용이 없으리라. 또 광명동자 인연경에서는 이렇게 가르치셨다. 온갖 중생이 지은 행위는 백겁을 지나도 없어지지 아니하여 인연이 결합되는 때에 가서는 응당 스스로 과보를 받아야 하느니라. 모든 선악 업연에 따라 업연에 대한 과보는 시간과 장소의 차이는 있을지라도 인연이 성숙되는 때는 어디서나 그 결과가 맺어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러한 업연은 반드시 중생 누구나 자기로부터 일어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무량수경에서는 이런 말씀이 있으셨다. 사람은 애욕의 세상에 홀로 태어나고 홀로 죽고 홀로 가고 홀로 온다. 본래 선과 악이란 자기 행업의 자연스러운 결과이며 모든 행위에 맞춰서 결과를 달리해서 나타난다. 선은 행복을 가져다주고 악은 불행을 가져다주는 것은 분명한 인과의 도리이며 미래 고락의 경계도 자신의 행위에 상응하여 정해진다. 즉, 이 세상에서 우리가 받는 즐거움과 괴로움, 행복과 불행은 모두 우리들 스스로가 지어서 받는 결과이다.
누가 남을 잘되게 해준다고 해서 그 사람이 꼭 잘된다는 보장은 없다. 상대방이 받아들일 수 있고 잘될 수 있는 선인이 없다면 아무리 남이 도와주려고 해도 안 된다. 그러나 일상생활 속에서 누구나 스스로 좋은 일을 하겠다는 생각을 내어 그에 따른 업을 짓고 습관을 익히면 서로 도울 수 있고 각자가 좋은 과보를 받게 될 것이다. 내가 남에게 얼굴을 붉히면 상대방도 그런 얼굴을 내게 지을 것이며, 내가 미소를 보내면 상대방 역시 내게 환한 미소를 보내지 않겠는가. 모든 일은 자신으로부터 비롯된다는 생각을 갖고 덕을 숭상하고 자애로운 마음을 일으켜야 한다. 또한 예의를 중시하는 데 힘쓰며 서로 사양하는 미덕을 가지면 우리들의 사회는 모두가 다 성공하여 밝은 사회, 자유평등이 있는 행복한 사회가 실현될 것이다. 인연소성. 이 세상의 모든 일에는 반드시 원인과 조연이 있다. 무슨 일이든 까닭이 있고 작용이 있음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인연을 잘못 만나면 일의 결과는 여실하다. 그러나 이 인연은 우연히 잘 만나게 된다거나 남이 그렇게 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원인을 심어 자기의 노력에 의한 주변의 환경 조화로 형성되는 것이다. 예로서 농사를 지음에 있어 우선 종자가 좋아야 하고 다음 파종으로부터 결실에 이르기까지 환경의 조화가 적합해야 한다.
좋은 밭에 심어져 온도와 습도가 맞고 잡초를 제거하고 거름이 적당히 공급되어 잘 가꾸어져야만 충실한 결실을 가져올 수 있다. 이와 같이 인이 충실하고 연이 합당해야 제반사가 원만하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종자가 아무리 좋아도 파종되어 결실되기까지의 환경을 잘못 만나면 올바른 열매를 맺지 못하며 아무리 나쁜 씨앗이라도 환경을 잘 만나 가꾸어지면 종자보다도 더 훌륭한 열매를 맺게 된다. 사람도 또한 이와 같아서 좋은 가문에 태어나 훌륭한 교육을 받고 익히면 성공하는 사람이 될 것이나 아무리 좋은 가정에 태어나도 교육과 인간이 되려는 노력이 부족하면 결코 성공하지 못하고 나쁜 업연에 젖어 좋지 못한 사람이 되어 남까지 더럽히게 되며 선인이 악연으로 인하여 쓸모없는 인연이 되고 만다. 그러나 비록 어려운 가정에서 태어났더라도 열심히 노력하여 선연을 찾아 선업을 익히면 부조지연이 점점 많아져 공을 길러 덕을 이루는 성공인이 될 것이다. 일의 시작은 인이요, 노력은 연이요, 성사는 과이다. 밥을 먹고 소화를 잘 시키면 몸에 이롭게 된다. 과를 기다리지 말고 좋은 인연을 생활 주변에서 조성해 나간다면 우리 모두의 생활은 항상 즐겁고 밝을 것이다. 이것이 곧 행복한 세계 극락의 생활이다.